Thomas?
매트릭스4 1차 예고편에서 기억을 잃은 네오가 정신 상담을 받는데 의사의 뒤로 나비 박제가 보입니다. 저는 이것을 호접지몽이라고 이전 영상에서 분석을 하였습니다. 그러자 이러한 댓글들이 달렸습니다.
서양 애들이 호접지몽을 어떻게 아냐?
물론 저의 과잉 해석일 수도 있습니다. 그냥 나온 것인데 제가 해석을 잘해서 오히려 감독이 오 쩐다 라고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매트릭스 시리즈는 실제로 동양 철학이 상당히 많으며 워쇼스키 감독들도 인터뷰에서 동양 철학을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매트릭스는 플라톤의 동굴 철학, 기독교 사상을 반영하면서도 동시에 불교와 장자로도 해석이 가능합니다. 영화 매트릭스에는 예수, 요한, 마리아, 삼위일체, 부활 등 기독교적 상징들이 매우 많아서 기독교적 영화로도 해석이 되지만 불교 영화로도 해석이 가능합니다.
Have you ever had a dream, Neo, that you were so sure was real?
This cannot.
Now, Tank, now.
잠시 후 네오는 거울을 통해 매트릭스의 진실을 보기 시작합니다. 거울의 왜곡을 보면서 매트릭스의 균열을 찾고 거울이 몸을 뒤덮는데 거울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 네오는 거울을 통해 매트릭스를 탈출하는 걸까요? 불교 철학적으로 이 거울 파괴는 무아입니다. 많은 현대인들은 셀카를 찍을 때 필터를 적용시켜 잘생기고 예쁜 자아를 확인받는 행위를 반복하듯이 거울은 자아가 존재한다는 환상을 강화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하지만 거울 속 이미지는 자신의 진정성을 말해주지 않는 허구의 이미지이고 이 거울은 불교 철학에서 속임수를 뜻합니다. 즉 거울 속 자아는 우리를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거울 속 나의 모습은 진정한 나가 아니라는 겁니다. 네오는 이 거울을 파괴함으로써 진정한 세계로 들어섭니다. 거울이 몸을 뒤덮으면서 기존의 자아도 소멸됩니다. 거울을 없앰으로써 자아를 없앱니다. 이것을 무아, 아나트만이라고 합니다. 즉 진정한 현실을 보기 위해서는 자아에서 탈피를 해야 합니다. 모피어스는 대련 중 네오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How did I beat you?
You're too fast.
Has anything to do with my muscles. You think that's air you're breathing now? Again. Don't think you are. Know you are.
Come on, stop trying to hit me and hit me.
이 세 개의 대사는 불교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앞서 네오는 거울에 비친 자신의 영상을 파괴함으로써 실제 세계로 들어왔듯이 허구의 이미지를 탈피해야 합니다. 자아라는 허구적 이미지는 없기 때문에 일체의 행위는 자신에 의해 행해져서는 안 됩니다. 자아를 없애는 것, 이것을 무아, 아나트만이라고 하며 모피어스의 말은 이 아나트만을 네오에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네오는 무언가를 깨달은 듯이 엄청나게 빠른 스피드로 모피어스를 이깁니다.
Load the jump program. You have to let it all go, Neo.
그러나 다음 훈련 프로그램인 점프 프로그램에서 네오는 실패합니다. 네오는 아직 아나트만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Do not try and bend the spoon. Only try to realize the truth.
What truth?
There is no spoon.
왜 숟가락이 없어야 하는 걸까요? 이 장면을 불교적으로 해석하면 불교의 삼법인 중 하나 제법무아입니다. 숟가락이 없듯이 자아는 없습니다. 세계는 인간의 의식이 만들어내듯이 불교의 마하야나 종파는 실제 세계는 존재하지만 우리의 관점과 지각은 구체적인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독립적이고 고정된 자아의 환상에서 해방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숟가락이 없듯이 자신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아가 없기 때문에 일체의 행위는 자신에 의해 행해져서는 안 됩니다.
Don't think you are. Know you are. Come on, stop trying to hit me and hit me.
Do not try and bend the spoon. Only try to realize the truth.
What truth?
There is no spoon.
The Oracle will see you now.
이외에도 불교 철학은 대사 속에서도 빈번하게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매트릭스2 초반에서 모피어스는 니오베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I remember you used to dance.
There are some things in this world, Captain. Some things do change.
이것은 불교의 삼법인, 제행무상, 제법무아를 담고 있습니다. 제행무상이란 세상 모든 존재는 변화하여 영원한 것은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법무아, 나라는 실체는 없습니다. 모든 것은 변화하고 없는 것 같지만 열반적정, 고요하고 번뇌와 고통이 없는 깨달음의 경지는 있습니다. 이 철학 영화는 곳곳에 불교 철학을 배치시키면서 불교 사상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영화는 흥미로운 게 불교 철학을 담으면서도 불교 철학에 위배되는 사상도 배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The Matrix is a system, Neo. That system is our enemy. These people are still a part of that system, and many of them are so inert that they will fight to protect it.
모피어스는 이전까지 불교 철학과 함께 사람들을 구원해야 한다는 언급까지 했으면서도 우리 편이 아니면 죽여야 한다는 조로아스터교의 이원론적 세계관을 네오에게 가르칩니다. 둘 중 하나라는 이원론은 불교의 자비에 위배됩니다. 감독의 의도적인 모순 배치입니다. 매트릭스의 동양 철학은 불교 철학만 있는 걸까요? 노자, 장자로 대표되는 도가의 철학도 담겨 있습니다. 노자의 도덕경은 세 가지 사상으로 요약이 될 수 있습니다. 자연과 내가 하나라는 물아일체 사상, 자연을 거스르지 않고 순응하는 무위 자연 사상, 없는 것은 있는 것에서, 있는 것은 없는 것에서 비롯된다는 유무 사상. 물아일체 같은 경우 앞서 언급되었던 네오의 언행들과 일치합니다. 자아를 없앰으로써 매트릭스와 자신을 일체화시킨 네오는 물아일체의 형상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노자는 도둑질을 없애려면 형벌을 엄히 집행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지배자의 욕심부터 없애야 한다고 했는데 이는 매트릭스 3의 결말과 연관됩니다.
Peace.
3부작의 마지막에서 기계는 시온의 인류도 인정을 하면서 시온 전쟁을 중지합니다. 원래 기계는 100% 완벽한 매트릭스를 만들려고 했었는데 네오와의 거래로 중지합니다. 즉 기계는 100% 완벽 통제라는 욕심을 없앤 것입니다. 선과 악이라는 이분법적 세계관으로 온 매트릭스 3의 결말은 수용되기 어렵지만 노자의 사상으로 보면 이 결말은 충분히 수용될 수 있습니다. 네오의 언행에서, 기계의 언행에서 노자의 사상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장자는 자기 자신의 것이라고 믿는 믿음은 사실 외부에서 주입된 것들의 결과물이라고 주장합니다. 마치 매트릭스와 같습니다.
The Matrix. The Matrix is everywhere. You can see it when you look out your window or when you turn on your television, when you pay your taxes.
장자의 인식론은 인간이 인식 주체라고 믿는 나, 즉 나의 마음의 허구성을 깨닫는 것을 주된 내용으로 삼습니다. 기계가 만든 가상세계의 허구성을 깨닫는 것이 매트릭스 스토리이고 이는 장자의 호접지몽과도 연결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장자는 외부에 휘둘리지 않는 참된 나를 무심으로 묘사합니다. 반복되어 나온 내용과 상통합니다.
Don't think you are. Know you are.
Come on, stop trying to hit me and hit me.
Do not try and bend the spoon. Only try to realize the truth.
What truth?
There is no spoon.
이 모든 것을 깨닫게 된 네오는 엄청난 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이렇게 매트릭스는 도가 철학, 불교 철학을 심오하게 담고 있으며 도가의 사상, 장자의 인식론도 영화의 전반적인 스토리와 연관되는 만큼 장자의 호접지몽도 매트릭스4에 충분히 활용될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고편의 나비 박제 또한 장자의 인식론, 호접지몽으로도 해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영화 매트릭스4는 어떠한 동양 철학과 함께 전개가 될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화 보는 건대였습니다.